또
편집 들어가고.
나 봤다. 나 따라온다.
이거 큐브 지금 안 주워도 되겠지?
좋아야 돼, 좋아야 돼.
주워야 돼 지금.
어딨어? 어딘지 알아?
어, 여기 나 큐브 여기 그 어디야?
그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빈민가.
<laughs> 이 새끼 존나 웃기네.
그 풍차 옆에 빈민가에 있다.
<laughs> 와, 개웃기네. <laughs> 자, 환자 다음 아님? 직접 당하고 싶었나 봄. 근데 여기 단두대 쪽 발전기 없는데? 단두대밖에?
안 돌려도 돼. 큰 집 안 돌렸거든 아직.
인도대 간다 이 새끼.
날먹하고 있네.
환자가 이제 슬슬 빠져서 빨리 돌려야 돼.
나 제가 돌리던 거 돌릴게.
어디 어디? 나 그거 다 돌렸는데 여기 안 와도 돼. 큰 집 가야 돼, 큰 집.
아, 그 빈민가 뒤쪽에.
저 걔도 어그로.
그거 다 돌렸어.
아, 그래? 오케이. 큰집 갈게.
선생님 머리 다 보이시는데요? 그 에임이 안 좋으면 그냥 따라오시면 되지 않을까요?
그,
와, 단두대 발전기 차러 가나? 사슬로 부수는 거라.
아, 근데 이거 큐브 주워야 될 듯. 어.
어, 딴 데가 빈민가? 아닌데? 짝집 쪽 왔다. 정확히 어딘지 모름 지금. 얘, 아. 얘 저거 차러 왔는데? 단두대?
우리 큰 집 돌리.
나 큰 집 돌리는 중.
저 어그로요. 한 대 맞았다. 그래, 평타를 쓰라고. 몇 바퀴를 돌았어 저기서. 야, 그냥 따라오지 그냥. 와, 다리 없는 거 자랑한다.
좀에만 버텨봐. 다 돌렸어.
이래는 한 턴도 못.
데드하드. 오케이.
문이 짝 거기
나 빈민가 뒤에 따줄게.
설마
어디 역으로 해?
짝집. 으 몰라. 아, 판자위. 제발 뒤에서 뒤에서. 어, 되나? 팔각이어야 되는데. 나이스. 와우.
빈민가 뛰어와. 다 열었어.
들어갔다.
설마 램포? 애플님 따라간다.
아니 나 못 찾았어.
다시 열었어 그거 환자.
못 딴다 그냥.
어, 줬다.
그거 같은데?
아니 아예 안 움직여졌어 살인마가.
응.
안 될 줄 알았는데.
나도.
와. 어? 어?
아, 공속이지. 야, 공속이라 안 된다 이거.
어?
나가, 나가. 나가야 돼.
어, 잠깐만, 잠깐만, 씨.
나가, 나가.
<laughs> 나 여기 있어.
뭐야. 아니 너무 멀리서 깝쳤어. 깝쳐도.
나 이거 밥을 먹는 건데?
하루에 한 번씩 그거 암살하는 거야? 복수로? 서로 리벤지 매치하고 있네.